민호는 좁은 골목길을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오후 햇살이 기와 지붕 사이로 비스듬히 내려앉았고 오래된 벽에는 덩굴이 얽혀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노인 말벗 봉사 안내문이 구겨진 채 들려 있었어요. 세 번째 공무원 시험에 떨어진 후 세상과 거리를 두고 있던 그는 다시 무언가를 붙잡고 싶었습니다. 작은 대문 앞에서 걸음을 멈춘 민호는 문패를 확인했습니다. 김정수. 유나 사회복지사가 알려준 이름이었습니다. 벨을 누르자 안에서 느린 발걸음 소리가 들렸습니다. 삐걱거리는 문이 열리며 한 노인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피어 있었고 눈빛에는 낯선 사람에 대한 경계가 서려 있었습니다. 민호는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시청 자원봉사센터에서 왔습니다. 짧은 인사 후에도 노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문을 살짝 열며 안으로 들어오라는 듯한 손짓만 했습니다. 민호는 조심스럽게 신발을 벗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방 안은 오래된 나무 냄새와 먼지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탁자 위에는 약봉지와 차가운 밥그릇이 놓여 있었습니다. 라디오는 전원이 꺼진 채 먼지를 뒤집어 쓰고 있었고 구석에는 낡은 사진 액자가 비스듬히 세워져 있었습니다. 젊은 남자와 여자의 결혼식 사진이었지만 유리틀은 금이 가 있었습니다. 민호는 그 앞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이 집에는 오랜 세월의 시간이 고여있는 듯 했습니다. 어르신은 말없이 의자에 앉아 TV를 켰습니다. 화면 속 뉴스 소리만 방 안을 채웠습니다. 민호는 어색한 침묵을 견디며 준비해온 도시락을 꺼냈습니다. 젓가락을 건네며 식사 같이 하시죠라고 말했지만 어르신은 손사래를 치며 고개를 돌렸습니다. 민호는 억지로 말을 꺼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방 안을 둘러보다 전등이 깜빡이는 것을 보고 의자에 올라섰습니다. 조심스럽게 전구를 갈고 내려오자 어르신이 처음으로 시선을 주었습니다. 그는 잠시 민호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라디오 쪽을 가리켰습니다. 민호는 전선을 확인하고 먼지를 털어냈습니다. 스위치를 켜자 잡음이 섞인 클래식 선율이 흘러나왔습니다. 어르신의 표정이 미세하게 변했습니다. 눈가가 부드러워지고 입가에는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민호는 그 미소를 보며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시간이 흘러 오후 햇살이 사라질 무렵 민호는 가방을 메고 일어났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는 짧게 인사하고 문을 나섰습니다.
골목 끝으로 향하는 그의 발걸음 뒤로 어르신은 창가에 서 있었습니다. 라디오에서는 여전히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고 어르신의 시선은 멀어져 가는 청년의 뒷모습에 머물렀습니다. 민호는 그 시선을 느끼지 못한 채 조용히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어딘가에는 묘한 감정이 자리 잡았습니다. 다시 돌아올 이유가 생긴 듯한 기분이었죠. 토요일 오전 민호는 다시 그 골목길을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첫 방문 이후 며칠 동안 마음 한켠이 계속 신경 쓰였어요. 낡은 대문, 어르신의 표정, 그리고 라디오의 클래식 선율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손에 도시락 대신 반찬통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문 앞에서 조심스레 노크했습니다. 문이 열리자 정수 어르신은 지난번보다 조금 덜 경계한 눈빛으로 민호를 바라보았습니다. 민호는 인사를 하고 식탁 위를 정리했습니다. 식은 밥그릇과 약봉지를 치우며 주방의 찬장을 열었지만 안에는 먹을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는 가져온 반찬을 꺼내며 밥솥을 확인했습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 버튼이 눌리지 않았습니다. 코드를 살펴보니 콘센트가 빠져 있었죠. 민호는 웃으며 다시 꽂았고 밥솥에 불이 켜졌습니다. 작은 불빛 하나가 방 안을 조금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자 어르신은 무심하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민호는 조심스레 밥을 퍼담고 국을 올렸습니다. 어르신은 말없이 밥을 한 숟가락 떴습니다. 한참의 침묵 끝에 그는 낮게 중얼거렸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바쁠 텐데 이런 일 하느라 힘들지 않나? 민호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일이 없어서요. 짧은 대답이었지만 어르신은 그 안의 무게를 읽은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부터 민호는 매주 토요일 어르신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는 창문을 닫고 냉장고를 정리하고 약봉지 날짜를 확인했습니다. 어르신은 조금씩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내 젊을 땐 회사를 했었지. 직원이 10명쯤 됐나. 민호는 놀랐지만 자세히 묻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이야기를 들으며 라디오를 켜두었습니다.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올 때면 어르신의 표정은 언제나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민호는 어르신의 말에 귀 기울였고 어르신은 민호의 근황을 물었습니다. 작은 대화들이 쌓이며 신뢰가 만들어졌습니다. 어느 날 민호는 어르신의 손등에 남은 화상 자국을 보고 놀랐습니다. 혼자 계시다가 다치신 건가요? 어르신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시선을 피하며 괜찮아라고 짧게 말했다고요. 그 말 속에는 오랜 세월 혼자 견뎌온 사람의 습관이 느껴졌습니다. 민호는 냉장고를 열고 빈 칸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그 빈 공간이 어르신의 삶 같았습니다. 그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반찬을 더 챙겨와야겠다고요. 집을 나서며 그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창가에 앉은 어르신이 그를 보고 있는 듯 했지만 곧 고개를 돌렸습니다. 골목을 빠져나오는 민호의 발걸음은 첫날보다 훨씬 단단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머릿속에는 한 생각이 스쳤습니다. 이제 이 방문이 나에게도 필요한 시간인지 모른다. 그날은 봄비가 내리던 오후였습니다. 민호는 젖은 신발을 벗으며 거실로 들어섰습니다. 어르신은 창문가에 앉아 있었고 라디오에서는 낡은 재즈 음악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방 안의 공기는 눅눅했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이전보다 훨씬 편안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민호는 라디오의 볼륨을 조금 높이며 말없이 식탁 위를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작은 서랍이 열리며 낡은 종이 다발이 쏟아졌습니다. 그는 무심코 떨어진 서류 한 장을 집어들었습니다. 종이는 오래되어 가장자리가 노랗게 변해 있었고 윗부분에는 창립 계약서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습니다. 아래에는 선명하게 대표이사 김정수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민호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 이름은 분명 어르신의 것이었습니다. 순간 정수 어르신이 돌아보며 서류를 빼앗듯 가져갔습니다. 그거 오래된 종이야. 쓸모없는 거야. 짧은 말이었지만 그 목소리에는 어딘가 떨림이 묻어 있었습니다. 민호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의문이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봉사 후 집으로 돌아와 인터넷에 검색을 시작했습니다. 김정수 대표이사 창립계약서 기업명. 그리고 놀랍게도 검색 결과에는 현재 대기업으로 성장한 회사의 옛 기록이 나타났습니다. 창립 멤버 중 한 명이 김정수였습니다. 그 순간 민호는 자신이 알고 있던 어르신의 과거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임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주 그는 조심스럽게 유나를 찾아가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혹시 정수 어르신이 예전에 사업을 하셨던 분일 수도 있을까요? 유나는 놀란 듯 민호를 바라보았습니다. 그건 사적인 부분이에요. 봉사자는 그분의 과거를 캐묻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유나의 말은 단호했지만 그 눈빛에는 호기심이 스쳤습니다. 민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어르신의 진짜 이야기를 알고 싶다는 생각이 점점 커졌습니다.
며칠 후 민호는 다시 어르신의 집을 찾았습니다. 식탁 위에는 신문 한 부가 놓여 있었고 일면에는 상속 분쟁이라는 굵은 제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르신은 신문을 덮으며 세상은 참 변했지라고 짧게 말했습니다. 민호는 조용히 그 옆에 앉아 라디오를 켰습니다. 음악이 흘러나오는 동안 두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눈길 한 번, 숨결 하나에도 서로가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어르신은 창밖을 바라보며 한참을 침묵했습니다. 마당에 빗물이 반짝이고 낡은 나무 의자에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가 들렸습니다. 민호는 그 침묵 속에서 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혹시 그 서류가 단순한 종이가 아닐지도 모른다. 그의 생각은 점점 깊어졌습니다. 어르신은 그런 민호의 시선을 느낀 듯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만 남았습니다. 민호는 한동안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라디오에서 잔잔한 클래식이 흘러나오고 있었지만 그날의 음악은 유난히 무겁게 들렸습니다. 그는 라디오의 불빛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한마디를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 집엔 아직 들리지 않은 이야기가 남아있네요. 늦은 밤 유나의 다급한 전화가 울렸습니다. 민호는 잠결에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정수 어르신이 연락이 안 돼요. 이웃분이 이상하다고 하셔서요. 그녀의 말에 민호는 단 한마디 대답도 하지 못한 채 옷을 걸쳤습니다. 비 내린 골목을 달려 어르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대문은 굳게 잠겨 있었고 불빛 하나 없는 창문 뒤로 어렴풋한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민호는 불안한 마음으로 창문을 두드렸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그는 창문을 밀어보았고 잠긴 창틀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급히 주변을 둘러보던 그는 화분대를 밟고 창문을 부수었습니다. 깨진 유리 조각이 팔을 스쳤지만 아픔을 느낄 겨를이 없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어르신은 거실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식탁 옆에는 쓰러진 컵과 약봉지가 널려 있었고 물이 바닥에 흘러 있었습니다. 민호는 떨리는 손으로 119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었고 그의 목소리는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로 떨렸습니다. 구급대가 도착하기 전까지 그는 어르신의 가슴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몇 번이고 심폐소생술을 시도했지만 어르신의 몸은 차가웠습니다.
제발 눈 좀 떠보세요. 그가 낮게 속삭였지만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들것을 들고 들어왔고 그는 젖은 바닥 위에서 물러섰습니다. 이웃 한 명이 문 밖에서 놀란 얼굴로 서 있었지만 민호는 아무 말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상태가 위중합니다. 노환과 심정지 증세가 함께 왔어요. 민호는 어르신의 손을 잡았습니다. 희미하게 열이 남아 있었지만 점점 식어가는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어르신의 눈꺼풀이 조금 떨리더니 천천히 열렸습니다. 그는 민호를 바라보며 미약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손짓으로 무언가를 가리키자 민호는 가방에서 라디오를 꺼냈습니다. 라디오를 켜자 클래식 선율이 천천히 병실을 채웠습니다. 음악이 흐르자 어르신의 숨결이 조금 고요해졌습니다. 그의 손이 민호의 손 위에 가만히 올려졌습니다. 얼굴에는 오랜 세월 동안 닫혀있던 표정이 사라지고 대신 평온이 자리했습니다. 민호는 눈물이 고인 채 말없이 그 손을 붙잡았습니다. 몇 초 뒤 심박기의 소리가 끊어졌습니다. 병실 안은 완전한 정적에 잠겼습니다. 민호는 천천히 손을 내려놓고 라디오를 껐습니다. 그 순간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멈춘 듯 했습니다.